안녕하세요. 땅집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북 제천시 강제동에 위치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주변을 보면 강제동 아파트 단지들과 산 쪽으로는 전원주택 단지들이 있고 초등학교 주변에 체육공원도 현재 첫 삽을 뜨고 진행 중에 있으며 건너편에 아파트가 추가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KTX 제천역도 가까이 있고 우측으로 이마트 CGV와 단양 영월 원주 외곽도로가 가까이 있는 곳으로 기본적인 생산과 생활을 위해 필요한 각종 시설과 기반이 잘 갖춰진 생활교통 문화 인프라가 좋은 곳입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강제동은 제천의 남쪽에 위치해 있고 시내와 의림지 쪽이 북쪽이라 건물들이 북향과 서향인데 반해 우리 토지는 정남향 쪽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토지 면적 866평 자연 녹지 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100%, 4층 이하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우리 토지 추천 용도는 단독, 전원주택 3채 정도 지을 수 있겠고요. 상가주택 건축이나 다가구주택, 창고 사무실, 노유자 시설, 어린이집, 유치원 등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시대의 흐름에 따라 인프라 우선순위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일만 우선시해서 교통과 접근성을 중요시했으나 지금은 추가로 여가와 휴식도 중요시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 토지는 교통 접근성 편의성은 물론 토지 앞쪽에 옥녀봉이라는 등산로를 포함해 각종 중대형 공원과 문화시설, 학교, 영화관, 장평천의 자전거 도로 등 모든 게 균형 있게 잘 갖춰진 워라밸 실천이 가능한 인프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땅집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